네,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십 번 볼게. 어, 주제 먼저 살펴볼게. 냄새는 중요한 일을 구분할 때 또한 쓰인다. 최대한 좀 간단하게 주제 정리해봤고 어, 한번 볼게. David Howes, 어, a professor for of anthropology, 네요. 어, 인류학의 교수네요. 이 사람이 어, note 지적했어. The frequent 잦은 어, association 연관성을 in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의 연관성 뭐, 뭐 어떤 사이에 the scent and ritual, ritual 어, 냄새와 의식 사이에 있는 다른 문화에 에, 대해서 어, 지적했어. Ritual, ritual of transition이네요. 그러니까 의식 전환의 의식과 냄새 사이에 다른 문화에 대해서 의 연관성에 대해서 지적했다. 근데 뭐와 같은 such as funeral or rites of passage 장례식 또는 통과 의례 같은 어, 의식의 전환 이래요. 됐죠? He suggests that scent is felt to be symbol symbolically appropriate. 어, 그는 제안했어. 냄새 같은 게 냄새 같은 게 is felt to be symbolically appropriate. 상징적으로 적절하게 느껴진다고. 어, 미안해요. 됐죠? For moments of social transition. 어, 사회적 변화의 어떤 순간을 위해 상징적으로 적절한 상징적으로 적절하게 느껴진대. 왜냐하면 because it is frequently accompanied and marked 동반되고 나타난대 자주 other types of physical transition 어, 물리적 변화의 어떠한 종류로 나타난대요. 어, 이제 예시가 나와. 예를 들면 as when cooking smells signal the transformation of raw ingredients into food. 어, 요리한 냄새가 신호래요. The transformation, 아, 변화의 신호래. 음, raw ingredient into food. 음식 안에 있는 재료의 변화의 신호가 될 수 있는 거야. 뭐가? 이 냄새가. 그러니까 냄새만 바뀌어도 어, 음식 재료가 바뀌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While 뭐한 동안 scent tend to escape.
Space and spread out of human control. 냄새가 경향이 있어. 탈출한 경향이 있어. 무슨 공간을 and 그리고 퍼지는 경향이 있어. Of 인간의 통제를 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퍼지는 경우가 있대요. Our experience of them. 우리의 그것들에 대한 우리의 경험은 is frequently liminal, 전환적이다. 마치 뭐뭐처럼. As we notice scent far more strongly. 그러니까 냄새가 더 강하게 느껴진다. 무슨 말이냐? 어, 여기까지 읽어봐야 돼. When first entering their range. 그러니까 우리가 그 냄새 범위에 가장 처음 도달했을 때, 들어갔을 때 우리는 알아. 그 냄새가 far more strongly, 더 훨씬 더 강하게 느껴져. 그러니까 어 이제 그거지. 예를 들면 두리안 냄새 맡아봤는지 모르겠지만 두리안 냄새가 엄청 강력해요. 그러니까 그 두리안 그, 그 영역 안에 들어가면은 냄새가 엄청 강력해. 그래서 their range, 그들의 영역 안에 들어가면 냄새가 엄청 강력하다. 됐죠? You smell baking bread strongly. 어, 당신은 냄새를 맡을 수 있어. Baking bread strongly. 어, 빵 굽는 냄새를 strongly 강하게 맡을 수 있다는 거야. As you enter the house, 그 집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빵집 들어갔을 때. 하지만 after few minutes inside, 몇 분이 지나면요 안에서 you may not longer be able to smell it even with deliberate effort. 그러니까 의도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 당신은 아마 어, 냄새를 맡을 수 없을 거래 더 이상. 어, 몇 분이 지나면. 그러니까 빵집에 처음 들어갔을 때 냄새가 좋아. 근데 오래 있으면 어, 냄새가 점점 없어진다. The physically process known as olfactory adaptation or exhaustion 하면은 물리적 과정이래요. 뭘로 알려진 후각의 적응 또는 후각의 심한 피로로 알려진 물리적 과정이래요. It takes an overwhelming smell to retain our notice. 어, 그것은 압도적인 냄새다. 어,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우리의 알리는 거래요. 알리는 거야.
어, 보자. 그러니까 뭐 뭐냐면 다시 한번 해석해 보자. It takes overwhelming smell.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해. 유지하려면, 우리의 우리한테 계속 알리려면 어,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하다는 거야. After a period of constant, constant exposure, 지셔, 지속적인 노출을 어, 어떠한 특정 기간에 지속적인 노출 후에도 어, 계속 우리에게 그 냄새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려면 압도적인 냄새가 필요해. 그러니까 두리안이 두리안. 두리안은 시간이 지나 냄새 안 없어져요. 너무 심각해요. 쌤 별로 두리안 안 좋아했어. 그래서 어, 주제문 볼게. 어, small signal transition through space as well as change of state. 어, 냄새는 알려 전환을 through space as well as change of state, 상태의 변화를 또한 어, 공간을 통해 어, 전환을 알려주고요. And 얼다 하면 앞으로 빼줘도 되지. 따라서 어, 냄새는 are used to mark, 어, 마크하는데 표시한 표시하는데 사용된다. Socially important moment of change. 어, 변화죠. 어, 사회적 중요한 순간에 변화를 표시하는 데도 사용된다. 됐죠? 오케이, 그럼 주제 한번 볼게. 냄새는 중요한 일을 구분할 때 또한 쓰인다. 됐죠? 여기서 마무리할게.